안녕하세요. 아침에 어디 가고 있냐면 오늘 쉬는 날인데 여러분에게 제가 생각해보니까 로마를 안 보여드렸더라고요. 그래서 아침에 사람이 없는 로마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아침 일찍부터 나왔어요. 종착점은 여기입니다. 스파냐. 자, 이제 도착했어요. 자, 아직까지 아무도 없어요, 여러분. 이렇게 사람이 없는 스페인 계단 오랜만이네요. 스페인 광장. 이렇게 돌면 스페인 계단입니다. 올해부터 저기 앉을 수가 없게 됐어요, 계단에. 서서 있는 거밖에 못 하거든요. 삼백 년 전 그랜드 투어를 했을 당시에 여기는 유럽 귀족들이 살던 동네거든요. 여러분이 보시는 여기가 어, 명품거리예요. 요 안쪽으로. 비아 콘도티라고 불리우는 명품거리. 어, 앞에는 베르니니랑 아버지가 만들었다고 하는 이렇게 분수가 하나 자리 잡고 있습니다. 원래 이 계단의 이름은요, 스칼리나타 델라 트리니타 데이 몬티라고 하는 언덕 위에 성삼위일체 성당을 가기 위한 계단. 그럼 언덕 위에 성삼위일체 성당이 뭐냐면 바로 얘예요. 뒤에 있는 거. 처음에 왔을 때 저 교구는 되게 특이하게 프랑스어로 미사를 하더라고요. 실제로 프랑스 교구에 속해져 있는 그런 성당이래요. 영국인들을 위한 티 샵도 있고, 그 다음에 그런 사람들이 모여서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어, 안티코 카페 그레코라고 하는 이백오십 년 된 카페도 이 거리에 있고요. 스페인 대사관이 앞에 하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스페인 계단이라고 불리우는데 유럽 문화의 복합체라고 보시면 되시죠. 자, 지금부터는 트레비 분수를 한번 가볼 거예요. 여기서 걸어서 딱 십 분입니다. 스페인 국기가 휘날리고 있습니다. 스페인 대사관이고요. 이 기둥은 성모 마리아 원주 기둥이라고 하거든요. 성모 마리아님이 저렇게 올라가 있어요. 그래서 이 축일이 매년 십이월 팔일인데요. 저 교황님이 여기까지 항상 나오세요. 성모 마리아님의 팔 위에 꽃 올리는 행사. 여러분, 여기 보시면 명품 가게가 있어요. 유명한 명품 가게 발렌티노. 근데 발렌티노 옆에 이런 건물이 있어요. 이렇게 V가 있어요. 여기가 발렌티노 집이자 발렌티노의 본사예요. 옛날에는 아주 아주 작은 명품 공방이었을 발렌티노가 이제 이렇게 커져서 건물이 세 채입니다.
딴딴따란딴. 이탈리아 맥도날드는요, 여러분, 로고가 좀 특이해요. 로고가 초록색 바탕에 노란색이거든요. 이탈리아에서만 나는 신토불이 재료로 햄버거를 만들기 때문이래요. 그래서 로고가 조금 특이합니다. 아침엔 한적해서 참 좋네요. 사람도 없고. 트레비 분수 가는 길이에요. 트레비 분수는 천칠백삼십이 년부터 시작해서요, 천칠백육십이 년에 완성이 됐대요. 이게 삼십 년 걸린 작품이거든요. 니콜라 살비라고 불리우는 로마 건축가가 만들었고요. 이태리어로 tre가 숫자 삼이거든요. 이탈리아 사람들 uno, due, tre 이렇게 세거든요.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일, 이, 삼 이렇게 <laughs> 세잖아요. 근데 이탈리아 사람들 봤을 때 이게 되게 이상하대요. 이렇게 세는 게. Tre는 삼입니다. Vi는 viale, via, 길이에요, 길. 그래서 우리나라 말로 하면 삼거리 분수쯤 되죠. 물소리 들리세요? 사람이 없으니까 물소리도 들려요. 뜬드든뜨. 자, 여기 서니까 여러분 아무것도 안 보이죠, 분수가? 여기 있었던 가게 주인이 어, 건축가 니콜라 살비한테 엄청 공사할 때 컴플레인을 했대요. 그래서 여기 바로 가게 앞에다가 이렇게 <laughs> 잔을 하나 만들어놨어요. 그래서 아무것도 안 보이게. <laughs> 재밌죠? 이 늠름한 포세이돈의 자태를 보십시오. 베네통 앞에 서서 보면 어떤 풍경이 보이냐면 멋있죠? 클레멘스 십이 세 교황님의 주문으로 만들어진 아이입니다. 왜 옛날 사람들이 분수를 이렇게 크게 만들었는지 알 것 같아요. 물소리를 듣고 있으니까 마음이 울렁울렁거리네요. 트레비 분수를 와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렇게 사람이 없는 게 정말 쉽지 않은 일이라는 거. 아침에 조금만 일찍 움직여보세요, 여러분. 아침 여덟 시만 돼도 이런 풍경을, 이렇게 사람이 없는 트레비를, 그 다음에 스페인 계단을 독점하실 수 있다고요, 여러분. 여기 조금만 앉아있다가 판테온으로 갈 거예요. 아침 식사하려고요. 아직 문은 안 열었지만 트레비 분수 뒤편에 이렇게 뽐삐가 있어요. 티라미수로 진짜 유명하죠. 뽐삐의 딸기 맛은 따라올 데가 없어요, 여러분. 티라미수의 뜻은 tirare는 당기다라는, 잡아당기다라는 뜻이거든요. mi는요, 나예요, 나. 그리고 su는 위거든요. 그래서 나를 위로 끄집어 올리는 맛이라고 해서 기분을 좋게 만드는 맛의 디저트라고 해서 티라미수라고 부른대요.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라고 불리우는 황제, 십육 대 황제의 이제 원주 기둥이거든요. 대략 한 사십이 미터 정도 된대요. 맨 위에는 저기에는 어, 검을 들고 있는 바울 사도가 올라가 있어요. 이 황제들이 했었던 전쟁사가 적혀져 있는 거거든요. 요렇게. 그렇게 멀지 않거든요. 트레비 분수부터 판테온까지는 대략 한 십 분? 잘생긴 오빠.
라파엘로입니다. 라파엘로의 무덤이라고 되어 있죠. 바티칸에 가면 이 모습을 이분의 일 크기로 축소해서 복원을 해놨거든요. 너무 멋있게 볼 수 있는 복원 장면이 있으니까 나중에 바티칸 들어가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구멍으로 여러분 비가 오면 비가 들어와요. 이렇게 바닥에 보시면 이렇게 배수 구멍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 신상들이 하나씩 들어왔을 땐 여러분 얼마나 더 멋있겠, 멋있었을까요? 나가서 커피 한 잔씩 하시죠. 전 요 view도 참 예쁘더라고요. 제가 지금 갈 카페는요, 산 에우스타키오라고 불리우는 데예요. 다들 이제 판테온 오시면 판테온에서 가장 가까운 타짜도로 많이 가시거든요. 저는 산 에우스타키오라고 불리우는, 여기도 커피가 되게 맛있거든요. 그리고 영화 먹고 사랑하고 기도하라 해서 나왔던 커피 전문점이래요. 근데 이제 요 커피 전문점의 특징은 안에 설탕을 넣어준다는 거죠. 그래서 좀 달달하게 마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산 에우스타키오 인 카페. 그리고 이탈리아는 여러분 다들 알고 계시죠? 이 스티커가 모든 걸 다 이야기한다는 걸. 그래서 스티커도 굉장히 많고요. Buongiorno, un cappuccino. 카푸치노 한 잔에 일 점 팔 유로예요. 비싸. 자, 카푸치노입니다, 여러분. 음, 카푸치노. 사실 여기 커피는 좀 호불호가 갈리지만 좋아하시는 분도 엄청 좋아하시거든요. 저는 뭐 그냥, 그냥 카푸치노. 거품 다 마셨습니다. 여기는 설탕을 그냥 미리 넣어주거든요. 그래서 설탕을 안 먹고 싶으면 빼달라고 얘기를 해야 돼요. 커피 양도 많은 커피가 있어요, 여기는. 어, 저는 별로 안 좋아하지만 이렇게 많은 양의 커피를 원하시면 여기도 괜찮을 수 있습니다. 자, 지금은 이제 타짜도로라고 하는 커피 전문점 가보실 거예요. 타짜는 잔이고요. 도로는 황금의라고 하는 뜻이래요. 그래서 여기는 황금 찻잔이라고 하는 커피 전문점입니다. 여기는 에스프레소가 맛있거든요. 그리고 커피 초심자들한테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은 시지 않거든요, 커피가. 아주 구수한 커피라서 제가 개인적으로 아주 좋아합니다. 타짜도로. Buongiorno. Un caffè per favore. 에스프레소 한 잔에 구십 센트입니다. 자, 다 마셨습니다. 타짜도로까지 봤고요. 우리 이제 관광지인 판테온까지 봤어요. 어, 이제부터는 좀 새로운 데를 가볼 건데요. 어디 갈 거냐면 이제 조금 있다가 음, 트라스테베레라고 하는 데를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